이천이십사 년에 그 우리가 잠시라도 타인에게, 남에게 그 맡겨서도 안 되고요. 또 빌려줘서도 그 안 되는 몇 가지 그 물건들이 있습니다. 사람이 그 기가 돈다고 합니다. 당연히 그 기라는 게 그 흐름을 의미하니까요. 물론 돌겠죠. 순환을 할 겁니다. 이때 그런 그 모든 기운은 그 가운데서도 그 핵의 주위가 있다고 합니다. 상권도 그렇잖아요. 이 상권 가운데 또 핵의 주위인 그 노른자의 상권이 있죠. 우리가 이런 그 기의 핵을 잘 그 자극을 주면 또 선순환을 이끌게 되고요. 돈복이 크게 그 터지게 되고요. 또 이런 걸 또 잘못 건드리게 되면 뭔가 그 풍수적인 또 원칙과 그 괴리감을 준다는 것입니다. 이럴 땐 또 돈이 그 샌다는 것입니다. 사람이 그 몸에도 어떤 그 기의 핵이 돈다고 합니다. 이게 우리 몸 전체를 돌다가요. 우리가 하필 그 기운의 그 핵이 발목을 지날 때 어떤 사람이 그 발목 부위를 또 재수없이 다치게 된다면 이게 또 다른 때 같으면 별일 아닌 일도 이게 꽤 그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것입니다. 그 회복되는 데까지요. 누구를 그 따귀를 때렸는데 그 맞은 사람이 하필 그 맞은 사람의 그 순간에 그 기의 핵이 그 얼굴 부위로 지나가고 있었다면 그런 그 순간과 맞물리게 되면 이것도 아주 그 재수없는 상황이 생기는 거죠. 크게 다친다는 겁니다. 툭 쳤는데 그 맞은 상대는 아주 그 훅 가게 되는 거죠. 돈복의 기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. 용의 해가 되면 그 돈복의 그 핵 역할을 하는 게 있다는 것인데요. 우리가 또 이런 걸 또 타인에게 잠시라도 또 빌려주거나 또 맡겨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. 그때는 그 돈 운까지도 같이 그 새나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. 그 핵 역할이 바로 그 이천이십사 년에는 그 우리의 그 지위라든지 신분을 나타내는 그런 것들, 또 우리의 그 성장이나 그 관운의 암시를 담는 것들, 우리들의 그 돈복을 저장하는 그런 암시를 담는 것들, 이런 것 등이 주로 해당이 됩니다. 그래서 그 면허증이나 그 신분증, 여권 이런 그 자신의 지위와 그 신분이 적시된 것들, 물론 당연히 그 빌려주거나 또 맡겨서는 안 되고요. 또 도장 같은 것도 여기 해당이 되겠죠. 또 내가 그 손에 또 오랫동안 그 접촉하고 사용하는 그런 필기류들 이런 것도 역시 안 좋습니다. 또 그 돈복을 담는 그런 저장 수단이 될 수 있는 그 가방이나 지갑 이런 것도 타인에게 그 잠시라도 맡겨서는 안 되고요. 그림 가운데서도 그 물그림이 있다면 그런 그 그림이나 사진은 이천이십사 년에 또 돈복을 크게 그 세게 만듭니다. 이런 것 등이 그 타인에게 맡겨지거나 또 빌려주게 되면요. 이런 것 등이 그 이천이십사 년에 그 여러분들 손을 떠나서 타인에게 맡겨지거나 또 빌려줘서는 그 안 되는 물건들이라는 것이죠. 그때는 그 돈 운까지도 또 함께 새게 될 수 있으니까요. 꼭 주의를 하셔야 합니다.